안녕하세요. flyingmom입니다. 유럽의 여름은 오래 기다린 만큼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독일의 여름은 어디 가든 Fest, 축제로 가득합니다. 아이들 여름방학 전에 와인 축제, 동네 축제, 학교 축제, 그리고 아이들 반에서 따로 하는 축제 등등 갑자기 바빠져요. 몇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이런 즐거운 축제들이 없었는데요. 제가 프랑크푸르트로 이사와서는 거의 처음 즐겨보는 동네 축제들과 학교 축제들입니다. 유럽의 여름은 말할 것도 없이 아주 끝내주죠. 기나긴 겨울잠에서 깨어난 유러피언들은 이 짧은 무더운 여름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지금 사는 동네는 젊은 부부들, 외국인 부부들, 아이들이 많이 사는 젊고 밝은 동네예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도 많고요. 푸르른 나무와 들판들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동네 축제 스케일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보통 프랑크푸르트 시내에서 하는 놀이기구들이 이 동네까지 들어와 있네요.
아,
정말 집에서 슬리퍼 질질 끌고 아이들은 싱싱이 타고 살짝 나와봤는데 이건 뭐죠? 너무 준비가 잘 돼 있네요.
비싸졌다.
이렇게 귀엽게 인형극 카드 있습니까? 한국 같았으면 인기 많은 캐릭터들이 나오고 신나는 음악이 나왔을 텐데요. 한 20년 동안 써왔던 손인형을 가지고 할아버지 같은 분과 인형극을 준비하셨더라고요. 정말 독일답습니다. 그리고 독일에는 공짜 물건이 진짜 드문데요. 어머, 공짜 풍선이라뇨. 그것도 헬륨가스가 들어있는. 이건 줄 서서라도 받아야겠죠? 그 옆에는 즉석 사진을 뽑아준다고요? 진짜 공짜? 이런 행사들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독일에서는 평소에 경험하지 못하는 것들이거든요.
너무 친절해. Du kannst ja auswählen.
이번에는 아이들의 학교 축제입니다. 평일에는 비행하고 주말에는 아이들 학교 축제 따라다니느라 정말 바쁜 6월이었어요. 학교 축제도 정말 독일 스타일입니다. 자극적이지 않은 날 것입니다. 아이들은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부모들에게 보여주기식이 아닌 아이들이 준비한 그 자체에 박수를 쳐주는 분위기예요.
학교 축제는 부모들의 자원봉사로 케이크, 샐러드, 음료수 판매, 커피, 캐셔 등등 부모들이 하나씩 맡아서 축제를 만들어 간답니다. 그리고 엄마는 다시 일하러 go go! 드디어 no kids zone. 엄마들은 아시죠? 아이들 보는 것보다 일하는 게 100만 배 쉽다는 걸. 감사하게도 제가 일하는 곳은 하늘 위라서 이렇게 멋진 view를 감상하면서 일할 수 있습니다. 한국 가는 비행은 밤비행이라서요. 해가 뜨기 시작하면 아, 곧 한국 도착이다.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한국 도착. 진짜 한국이 짱이네요. 이거 먹으려고 12시간 날아온 거죠. 다 맛있습니다. 한국에서 힐링하고 독일로 와서는 다시 엄마 모드. 네, 비행에서 오자마자 첫째 딸의 생일 파티입니다. 3학년이라 키즈카페는 이제 시시하대요. 그래서 이번에는 수영장에서 생파. 생일 축하 노래도 한국어, 영어, 독일어, 아랍어로 멋지다 너희들. 바로 이어 또 둘째 생일 파티입니다. 확실히 키즈카페가 편하네요. 다시 일하는 나의 모습으로 변신. 일하는 게 이렇게 쉽다니요. 한국으로 가는 밤비행은 꿀입니다. 비행이 길어서 힘들지만 비행기 밖을 보면 또 힐링입니다. 드디어 한국이네요. 동네 친구들 만나서 생맥. 이거 마시려고 또 12시간 날아왔잖아요. 아이들 다 재우고 100년 만에 포차 방문한 친구들. 나보다 더 신났네요. 그리고 24시간 무인 커피숍. 아니, 이런 신박템은 저만 몰랐나요? 이 무인 카페 유럽에 차리면 그냥 하루 만에 다 털릴 듯한데요. CCTV 때문일까요? 아니면 한국인들의 성격 때문일까요? 도둑질 안 하는, 아니 못하는 한국 분위기 진짜 부러워요. 그리고 다음날 100년 만에 고속터미널로 고고싱. 정말 완전 좋아졌네요. 한국은 정말 맛있는 곳도 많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비싸긴 하지만요. 그리고 한국에서 분식 안 먹고 가면 너무 서운하잖아요. 아, 저 순대강정 미쳤습니다. 떡볶이도요. 또 먹고 싶네요. 아니, 그 후질근하던 고속터미널 어디로 가고 웬 국제공항 느낌인가요? 너무 좋아진 거 아니에요? 진짜 독일 청년 서울 놀러와서 많이 놀라고 갑니다. Back to work. 한국에서 잘 먹고 잘 놀고 이제 독일로 다시 돌아갑니다.
한국으로만 비행하는 루틴이라서 지루하지 않냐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가족과 친구들이 모두 한국에 있어서 돈 받으면서 비행기 타고 한국 가는 이 직업에 정말 감사할 뿐입니다. 모두들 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